푸조 3008인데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이게. 일단 이 차는 디자인에 대해서는 잘 만들었어. 깔 게 있고 없고 이거를 떠나서 디자이너들이 할 수 있는 거 다 넣어가지고 디자인 비용은 많이 올라간 차예요. 이 익스테리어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디자이너들의 고집 때문에 원가가 좀 많이 올라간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원가를 생각하면 이렇게 안 만들 것 같은데 멋있게 만들려고 하이 글로시로 뭐 이런 라인들까지 하나하나 다 잡아가면서 주간주행등도 세 개를 다 이렇게 해가지고 넣고, 요런데 은색과 검은색 플라스틱 뭐 요런 것들 밑에 바닥 패널까지도 치밀하게 딱 이렇게 fit and finish 맞춰가지고 만든 거 보면은 디자이너들의 그 집요한 고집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는 멋있어. 이게 보행자 안전규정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앞에 뭔가 이렇게 돌출되거나 뾰족하거나 볼륨이 너무 많이 과하게 들어가거나 이러면 불리해지는데, 그렇다고 여기를 납작하게 만들면은 차가 멋이 없어지잖아요. 날렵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앞이 조금 나온 것처럼 보여야 되거든. 그래서 라디에이터 그릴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여기는 바디 칼라가 많고 이쪽으로 가면서는 검은색이 많고, 그러니까 앞이 조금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것 같은 평면이지만 입체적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자가 확 할퀴고 간 손톱 자국, 그리고 헤드램프는 있는 등 없는 등, 주간주행등만 있는 건가 헤드램프 어딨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헤드램프를 아주 슬림하게 넣어서 요즘 차 느낌을 충분히 냈고요. 옆으로 쭉 가면은 19인치 휠은 노멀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휠 볼트까지도 다 감추는 hubcap, 이런 것들이 차의 가치를 조금 조금씩 올려주는 이런 디테일이에요. 펜더에 이런 방패형 엠블렘 들어가 있는 차가 사실 페라리밖에 없었거든. 페라리 말 딱 이렇게 돼 있는 거. 근데 여기는 사자가 아 이러고 있어. 이런 것도 아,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이 멋있다라는 디테일이죠. 그리고 차의 전반적인 크기는 요게 4.5m가 조금 넘어요. 이게 우리나라 차로 치면은 현대 투싼, 기아 스포티지랑 동급 사이즈인데, 우리나라에서 스포티지랑 투싼은 long wheelbase 버전, 뒷좌석을 늘린 버전을 우리나라랑 미국 지역 중심으로 팔고 있고요. 유럽에는 short wheelbase 요거랑 동급 4.5m짜리입니다. 준중형급 SUV인데 뒷부분을 날렵하게 이렇게 해서 쿠페형 SUV를 만들었죠. 디자인 퀄리티나 뭐 이런 것들이 와, 2등급의 차에다가 이런 디테일을 넣는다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철판이 있고 고무로 뭔가가 있고 그 다음에 유리창이 들어갔었는데 고무를 요 밑으로 숨겨놨단 말이야. 차가 좀 더 깔끔해 보이죠. 레인지로버 같은 회사들이 고가의 SUV 만드는 회사들이 하던 디테일인데 요거를 대중 브랜드 푸조 3008에다가 이런 디테일을 넣었다. 아, 이런 거 잘하는 거지. 작은 것에서 차별화를 이루는 거예요. 사실 이런 거 누가 알아봐 주겠어. 이 내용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그냥 깔끔해 보이긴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런 것도 했으면은 유리창이나 B pillar랑 단차도 싹 줄일 수 있는 flush type glass 같은 것까지 딱 넣어줬으면은 그러면은 진짜 짱짱짱 먹지. 근데 그 flush type glass는 원가가 되게 많이 비싸지나 봐요. 현대자동차도 제네시스 GV90에만 지금 늘 생각하지 오히려 frameless door가 원가가 더 괜찮대. 네, 하여튼 여기 고무 몰딩 없애는 거 이런 것들은 잘했는데 주유구는 왜 이렇게 클까? 그러지 않아도 여기에 여러 가지 그래픽들이 막 지나가서 여기가 좀 복잡한데 이것까지 크게 넣으니까 그냥 휘발유 구멍 하나 있는데 밑에 요 정도에서 자르고 한 요만하게 만들어도 됐었을 것 같거든요. 아마도 디젤 모델 같은 데는 또 여기다 요소수 구멍도 넣어야 되잖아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급속 충전, 완속 충전 뭐 이런 것도 넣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만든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은 드는데 이런 것들이 차의 디자인 퀄리티를 좀 떨어뜨리는 디테일이긴 하죠. 휘발유 차에는 휘발유 차에 맞는 사이즈, 전기차에는 전기차에 맞는 사이즈, 이렇게 해야지 좀 퀄리티가 올라가는데 공용으로 쓰려다가 보니까 조금 퀄리티는 낮아 보인다. 근데 나머지 디자인 디테일이 워낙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뒤에 하이브리드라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요 푸조 3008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팔잖아요. 근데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48V로 구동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라고 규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법적인 문제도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실제 출고되는 차들은 요 엠블렘이 삭제된 채로 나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뒤에도 아주 날렵하게, 그리고 뒤에 와이퍼 같은 거 따로 없어요. 뒤에서 공기가 쭉 나오면서 여기에 있는 물을 다 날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디테일도 멋있잖아. 뿔처럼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뾰족하게 나온 거. 뿔이 아니라 약간 토끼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하여튼 삐죽삐죽 튀어나온 게 있으면 차가 좀 역동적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좀 그런 거지. 유리창은 이렇게 넓은데 실제 유리로 보이는 건 또 요만큼, 근데 검은색으로 또 해놓은 건 또 요만큼, 플라스틱 패널이 이렇게 감싸고 있어. 이렇게 돼 있는 부위는 이거를 틴팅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썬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요 보이는 부위만 딱 하면은 여기가 색깔이 너무 이상하게 보일 테고, 그렇다고 안에 플라스틱 패널 띄고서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썬팅 작업이 상당히 복잡해질 텐데. 아유, 내가 무슨 썬팅 업자도 아닌데 이 걱정을 왜 하고 있어. 근데 프랑스나 웬만한 유럽 국가에서는 썬팅이 거의 금지돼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겠지만 우리나라는 썬팅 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요거 좀 눈에 거슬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디자인 잘했다. 아, 깜빡등이 스르륵 스르륵은 아니고 그냥 껌뻑껌뻑씩이네요. 그리고 앞에도 뭔가 대단하게 여기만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전체가 다 들어오긴 하는데 스르륵 스르륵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들어오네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보고 실내 잠깐 들어가 볼게요.
미디어오토.
차원이 다릅니다. 저희 차원은 네이버, 인스타 등 대형 플랫폼 광고비를 일절 쓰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에서만 홍보를 하고 있고 그 덕분에 광고비를 줄여 여러분들에게 더 낮은 렌트료로 드릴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 외에도 모든 차종을 저희 차원에서 출고 가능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차원의 이벤트, 출고하시는 분들에게 약 20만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출고하실 분들은 차원에 문의해주세요.
고정 댓글.
실내는 진짜 이렇게 혁신적인 디자인이 양산차에 이렇게 구현될 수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게 디자인의 푸조니까 이 정도까지 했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타는 차들이랑 레이아웃 자체가 다 다르죠. 계기판을 운전대 여기로 보는 게 아니라 운전대 위로 보게 돼 있어서 계기판이 좀 높죠. 운전대는 위에도 D컵 밑에도 D컵, 그리고 운전대가 다른 차보다 좀 작아요. 그래서 약간 경주차를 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운전대. 그리고 또 위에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했는데, 보통 차들은 대시보드는 둥글둥글하고 거기 위에다가 마치 완전 평면 TV를 딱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이질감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딱 잘라가지고 이런 데다 해서 되게 잘 어울리게 디자인을 했어. 평면 디스플레이가 따로 놀지를 않아요. 요런 요소와 요런 요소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상당히 조화롭게 디자인을 했다. 그러면서 실내 디자인 컨셉이 완전히, 이거는 운전석은 센터 터널이 이렇게 높아. 그리고 여기에 무슨 조작 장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기다 배치를 했어. 여기도 터치로 뭔가 버튼 누르는 뭔가가 있고, 여기도 터치할 수 있고, 여기는 계기판으로 돼 있고, 그리고 다 운전석 쪽을 쫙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돼 있고, 양쪽이 이렇게 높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딱 나를 감싸고 있는 스포츠카를 모는 듯한 그런 느낌. 근데 동반석은 센터 터널이 이렇게 낮아. 동반석에 앉은 사람들은 공간이 꽤 넓게 느껴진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런 데를 딱딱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직물로 해놓으니까 좀 부드럽게 보이잖아. 직물로 하니까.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반사식 ambient light 이렇게 쫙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하이테크한 느낌도 주고. 하여튼 실내 인테리어는 거의 이 세그먼트에서는 거의 넘사벽 실내 인테리어예요. 디자이너가 이렇게 새로운 개념의 실내 디자인으로 스케치를 해오면은 디렉터가 아, 안 돼, 안 돼. 좀 더 노멀하게 해봐. 보통 이랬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예술품을 만드는 게 아니고 몇만 대씩 팔아야 되는 대량 생산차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기존 자동차와는 개념 자체가 다른 실내 디자인을 채택해준 디자인 디렉터가 상당히 대단한 거지. 이렇게 노멀하지 않고 튀는 디자인은 기능적으로 소비자들한테 불편한 게 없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수납 공간 잘 마련해놨지. 이런 거 널찍하게 수납 공간, 휴대폰 무선 충전 장치도 들어가 있고 버튼들, 예, 이렇게 있는데 기어 노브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뭐 실내 디자인이 좀 정돈돼 보이고 좀 차분해 보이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상당히 역동적으로 보이는 실내 디자인이기 때문에 가족끼리 편안하게 이렇게 타는 것보다는 혼자 몰거나 아니면 여자친구 태우고 막 즐겁게 여행 다니고 약간 이런 프랑스 젊은이들의 라이프 스타일 같은 그런 느낌을 이렇게 승화시킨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상상이 되는데, 근데 이런 거는 이 공간 쓰는 거에 비해서 덮개가 너무 거하게 열리니까 아까 이쪽에 앉아가지고 하면 무릎이 그냥 걸리더라고요. 디자인을 너무 살리다 보면은 이런 결과가 생긴다. 이런 <laughs> 결과가. 여기에는 선글라스 케이스도 있고, 이 위는 그냥 도색하지 않은 날 플라스틱 그 느낌으로 그냥 놔둔 게 요 밑에만 너무 공들이고 요 위에는 그냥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밑에 이렇게 했으면 여기도 좀 하이 글로시 뭐 이런 게 좀 들어가야죠. 지붕은 이렇게 널찍하게 열리는 panoramic roof가 적용이 돼 있고 덮개까지도 닫을 수 있는 거고요. 길이가 한 4.5m가 약간 넘는 쿠페형 SUV인데 뒤에 가족들을 태우면은 제가 좀 타이트하게 앉아서 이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아, 우리나라 투싼 스포티지 생각하면은 좁죠. 우리나라의 투싼 스포티지는 long wheelbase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이 상당히 여유로운데 요거는 그냥 4.5m가 약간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주먹이 두 개가 좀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 시트 밑에 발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공간 약간 스치듯이 되지만 그냥 보통으로 앉으면은 머리 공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되는구나. 등받이가 편안한 각도는 아니거든요. 68도입니다. 68도. 그래서 편안하게 릴렉스 할 수 있는 각도는 아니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된다. 가운데 팔걸이에 컵홀더랑 이런 스마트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랑 뭐 USB, 그 다음에 뒷좌석 열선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보고 트렁크 잠깐 볼까요? 트렁크는 여기서 여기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리고, 트렁크 넓이는 뭐 꽤 되고요. 바닥판 들추면은 밑에 수납 공간이 더 있습니다. 바닥판을 낮춰서 짐칸을 좀 더 넓게 활용할 수도 있고, 바닥판을 이렇게 높이면은 이렇게 시트를 접었을 때 이렇게 평평하게 됩니다. 요것도 접히는데 저희 짐 실어 여기만 이렇게 접었는데 다 접힙니다. 엔진룸은 사실 볼 것도 없어. 이거는 powertrain은 사실 좀 그렇습니다. 이게 1.2리터 3기통 엔진이야. 그리고 1.2리터 3기통 엔진이 134마력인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20마력 정도 되는 48V 모터가 여기 더해져서 145마력 정도의 파워를 낼 수 있다고 해요. 48V 전기 모터는요, 하이브리드이긴 하지만 뭐 힘을 많이 보태주거나 또 회생제동을 많이 해주거나 요 정도 역할은 못합니다. 약간 힘을 보태고 약간 에너지를 회수해준다. 요거 외에 이제 auto stop and go, 신호대기에 섰을 때 시동 꺼지고 다시 시동 걸릴 때 48V 모터가 힘차게 시동을 걸어주기 때문에 시동 꺼지고 시동 거는 요 동작이 상당히 부드럽다. 요게 장점이지 딱히 powertrain에서는 내세울 만한 그런 거는 없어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downsizing하고 뭐 요런 것 때문에 만들어진 그냥 저배기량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장점보다는 단점 같은 게 좀 더 많이 보이는 powertrain이긴 해요. 일단 배기량 자체가 너무 작죠. 우리나라에서 1.2리터 배기량이면은 세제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3기통이기 때문에 또 엔진 회전질감이라든가 이런 게 또 거칠단 말이에요. 여러모로 powertrain에서는 내세울 게 없다. 자, 요 정도까지만 보고 직접 달려보겠습니다. Go go! 띠리릭 띠리릭. 본격적으로 달려보기 전에 우리 누님부터 들어볼게요. 음이 좀 단조로운데요, 이거? 브랜드 오디오 이런 거 아니죠? 우퍼나 뭐 이런 것들이 없는 듯한데 그냥 음이 좀 단조롭습니다. 기본 오디오 치고는 사운드가 괜찮은 편인데 해상력도 괜찮고 뭐 그런데 감동을 전하기에는 좀 부족한 사운드예요. 여기 무슨 수납 공간에 뭐가 담겨 있거나 그러지도 않은데 뭔가 울리거든요. 플라스틱 패널 자체가 조금 좀 울리는 것 같은데 빌리진 같은 노래가 좀 저음이 좀 세기 때문에 볼륨을 제가 조금 좀 세게 해놓고 이 테스트를 하잖아요. 내장재가 울리는 거는 오래간만에 이런 차를 봤는데 내장재가 울립니다.
박수 소리 자체가 박수 소리 같지가 않고 약간 비 오는 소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음악을 좀 촉촉하게 듣기에는 부족한 오디오지만 그냥 라디오 듣거나 아니면은 스트리밍으로 해서 그냥 음악 듣거나 뭐 요런 거로는 그냥저냥 들을 만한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서브우퍼가 있나 잠깐 볼게요. 서브우퍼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서브우퍼는 없는데 저음은 곧잘 나오고 또 저음이 너무 센 노래는 약간 내장재가 좀 울린다. 저음을 박진감 있게 쏴주긴 하는데 뭉클하게 이렇게 좀 울려주는 저음은 아니다. 네, 오디오는 그냥 들을만한 정도의 수준이다. 이 정도로만 보고 가겠습니다. 4,990만 원짜리 쿠페형 SUV, 그리고 1.2리터 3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해서 한 140마력 정도를 내주는, 네, 그리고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요. 듀얼 클러치 변속기인데도 불구하고 듀얼 클러치 변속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출발할 때부터 부드럽게 출발이 됩니다. 변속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꽤 부드럽게 만진 듀얼 클러치 변속기고요. 그리고 일상적인 주행 때는 운전대가 상당히 가볍고요. 그리고 핸들링이나 뭐 이런 거는 푸조가 이런 거는 진짜 잘 만들잖아요. 서스펜션도 조금 좀 부드러운 편이고 롤은 좀 있는데 그래도 핸들링은 기대 이상은 해준다. 모터스포츠라든가 이런 거를 대중 브랜드 중에서는 되게 열심히 하는 푸조잖아요. 달리는 수준도 뭐 수준 이상이고, 뒤에 서스펜션이 torsion beam 방식이거든요. 근데 torsion beam 방식 그러면은 그냥 승차감이 통통통통통통 튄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torsion beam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서스펜션 자체를 좀 팽팽하게 세팅을 한 겁니다. torsion beam도 부드럽게 세팅한 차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이 차도 보면은 서스펜션이 그래도 소프트한 쪽이라서 이렇게 바닥에 울퉁불퉁한 오돌도돌한 이런 데 가더라도 오돌도돌한 게 시트까지도 타고 올라오기는 해요. 이게 가격이 아주 비싼 고급 세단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중 브랜드의 쿠페형 SUV잖아요. 뭐 스포츠 모드 뭐 이런 거 변경하는 게 있는데 요거 변경한다 그래서 서스펜션이 더 딱딱해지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서스펜션은 그냥 한 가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서스펜션은 조금 말랑말랑한 편이다. 과속방지턱을 넘어볼게요. 딱 잡아주긴 하는데 넘을 때에는 조금 과장된 움직임이 좀 보이긴 하네요. 넘자마자 딱 잡아주는 거는 잘 잡아줘요. 이 정도면 과속방지턱 넘는 거나 뭐 승차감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은 해준다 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1.2리터 3기통 엔진인데도 파워가 부족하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냥 2리터 자연흡기 엔진도 보통 140마력, 150마력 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파워로 치면은 2리터 자연흡기 엔진 그냥 우리 2.0 소나타 아무 불편 없이 몰고 다니잖아요. 그 정도 파워는 충분히 나와줘요. 네, 그리고 3기통 엔진이지만 뭐 엔진 회전 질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3기통 엔진의 그 거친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좀 해소된 그냥 4기통 엔진 수준은 충분히 해줍니다. 그리고 이 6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도 듀얼 클러치 변속기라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이거 자동 변속기야 그러면은 자동 변속기구나 라고 생각될 정도로 변속 느낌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거칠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 근데 이게 오토 홀드 이런 게 없네요. 아예 오토 홀드가 없으면은 이게 듀얼 클러치 변속기이기 때문에 언덕에서 한번 뒤로 어떻게 밀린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가다가 아, 뒤로 밀리는데, 뒤로 밀릴 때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가속 페달 밟으면은 바퀴가 막 헛돌면서 올라가긴 해요. 갑자기 동력이 끊기거나 그러진 않는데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이렇게 뒤로 밀리는 것 때문에 정지 상태에서는 브레이크를 좀 잡아줬다가 가속 페달 밟으면은 약간 뒤로 물렀다가 가는 거, 수동 변속기 타실 때 약간 뒤로 밀리면서 앞으로 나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요즘에 듀얼 클러치 변속기 세팅하는 차들 보면은 뒤로 절대 밀리지 않게 빈틈없이 브레이크를 잡아줘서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단점인 반대 방향으로 밀리는 그 느낌을 브레이크 딱 잡는 걸로 좀 해결을 하고 있는데, 프랑스에서는 워낙 수동 변속기 차들을 많이 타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좀 밀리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뭐 문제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자동 변속기 차를 타기 때문에 일반 자동 변속기만 타시던 분들이 이거 타시면 조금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내리막에서 정지를 했다가 후진으로 올라간다. 그러다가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은 후진인데 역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빨리. 그리고 이때 가속 페달을 밟으면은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변속기가 역회전이 걸리면서 좀 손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속 페달 자체가 먹질 않습니다. 요즘에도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이렇게 세팅을 하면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텔란티스 KOREA에서 한번 요거는 좀 들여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미디어오토.
처음에 딱 출발할 때 무슨 전기 모터가 도는 소리인지 아니면은 터보가 도는 소리인지 휙 하고 이렇게 바람개비 도는 듯한 그런 소리가 운전자한테 아주 좋은 느낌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전기 모터가 초반에 이렇게 힘을 더해주는 이런 소리인 것 같아요. 이런 소리는 안 들어도 되는 소리인데 들리네요. 급차선 변경할 때 주행안전장치가 들어갔다 딱 빠지는 게 그냥 느껴질 정도로 차가 좀 중심을 못 잡을 것 같으면은 주행안전장치가 적극적으로 훅 잡고 빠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좀 롤도 좀 있고요. 롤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핸들링이 괜찮은 세팅. 전형적인 푸조의 세팅이에요. 서스펜션이 약간 말랑말랑한 듯 하면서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팽팽하게 되고, 반면 같은 프랑스 차지만 르노 차들은 보면은 조금 더 팽팽하게 세팅을 하죠. 프랑스 차들은 뒤 서스펜션 대부분 torsion beam이거든요. 작은 차 위주로 만들다 보니까 전륜구동차 위주로 만들고 실내 공간 넓게 만들고 뭐 이러다 보니까 뒤에 torsion beam으로 많이 세팅을 하고, 그거를 푸조 시트로엥은 조금 부드러운 세팅을 하고 르노는 그거를 조금 팽팽하게 세팅하는 편이에요. 자, 시속 100km까지 가속이 몇 초 정도로 나올 거예요? 여기 오면서 가속감이 뭐 인상적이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냥 한 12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가 스포츠, 노멀, 에코 있는데 스포츠 모드에다가 놓고, 그다음에 에어컨 다 끄고 통풍 시트도 다 끄고, 통풍 시트 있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앞에는 있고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그리고 앞 시트에는 등을 이렇게 찍찍찍찍 눌러주는 안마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시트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10.97초. 그래도 동력 성능이 꽤 좋아졌는데요. 기존에 308 1.2리터 3기통 엔진 들어간 거에 비해서는 파워가 꽤 괜찮아졌다. 시속 100km까지 10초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안 나가서 스트레스 받거나 뭐 이럴 정도 수준은 아니거든요. 1.2리터 3기통 엔진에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조금 힘 보탠다고 해서 힘이 완전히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제동을 할 때도 조금 회생 제동을 해주기도 해요. 그래서 48V 배터리를 조금 채웠다가 다시 시동 걸 때 돌려주기도 하고 급가속할 때 조금 힘을 보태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2리터 엔진 가지고도 3기통 엔진 가지고도 1.6톤 정도 되는 요 차를 10초대에 시속 100km까지 도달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반자율주행 뭐 아주 편안하게 차선 잘 알아먹고 잘 가고요. 앞차와 거리 뭐 감지하고 뭐 이런 것들도 수준 이상으로 잘 해줍니다. 운전대 놓고 가는데도 지금 요 곡면 따라서 운전대 잘 돌려주죠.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을 잡아라 그랬을 때 약간 흔들어줘야 됩니다. 정전식이 아니네요. 이 수동 변속이 되는 paddle shift가 있는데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paddle shift가 좀 약간 쫀득하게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부드럽게 세팅을 했네요. 아, 요즘에는 진짜 국산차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요 정도 시스템이면은 사실 현대기아차가 좀 더 쫀득한 느낌도 주고 파워도 좀 더 괜찮고, 그리고 요즘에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 보시면은 주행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는 부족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도 차가 더 넓고 가격도 더 괜찮고, 투싼 스포티지를 만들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푸조 3008을 팔기가, 물론 이제 디자인은 뭔가 좀 혁신적이고 좀 남다른 디자인이긴 한데 이것만 가지고 어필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스텔란티스 뭐 푸조 뭐 다 잘 돼야 되는데 현대기아 자동차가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부쩍 성장해가지고 이제는 푸조 시트로엥 뭐 웬만한 유럽 회사들보다도 차를 이제는 뭐 더 잘 만든다 뭐 이러고 있으니까 피아트 이런 거보다 더 잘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푸조 3008이 예전에는 진짜 수입차 프리미엄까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차였는데 이제는 쉽지 않습니다. 오늘 푸조 3008 시승 느낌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